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어교육학 석사 원장님께서 지도를 하는 독서토론 학원, 독도학원에 와 있습니다. 원장님 모시고 한번 같이 수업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원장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에서 정다운 독서토론 논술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정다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보통 어머님들이 전공 여부를 굉장히 궁금해하셔서, 네, 근데 부끄러워서 못 물어보시는 어머님들도 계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현판에다가 적어두었어요.
아, 맞아요. 네.
그럼 어머님들이 조금 안심하시는 것 같아서. 교육에 관해서 공부를 좀 해왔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고 그다음에 공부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것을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제가 어, 개인적인 공부를 하면서 초등학교 방과 후 논술을 수업하게 되면서 제가 어, 고등학생 수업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지만 초등학생들이랑 수업하는 것도 잘 맞구나 <laughs> 느껴가지고 그래서 초등학교 수업도 재밌게 하고 있어요.
네. 아. 아.
지금도 사용하고는 있거든요. 네, 일부를. 그것도 독서 논술로 수업 이루어져 있고요.
음.
그다음에 뭐 시사 독해라든가 아니면 교과 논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 삼 주에는 독서하고 그다음 이, 사 주에는 뭐 시사 독, 시사 논술하고 뭐 이렇게 교과 논술하고, 오랫동안 그 수업을 해온 친구들에게 좀 새로운 논술을 보여주고 싶은데 그런 저의 재량이 들어갈 여지가 없었어요.
아. 아.
저희 학원만의 특징을 좀 살리고 싶었는데 그런 부분을 독도가 많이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독도를 선택하게 됐고요.
음.
그리고 시중에 많이 찾아봤지만 글쓰기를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커리큘럼은 없거든요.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글쓰기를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게 독도의 큰 매력인 것 같아서 네, 독도를 도입하게 됐죠.
음. 음.
저희는 그래서 독도 책을 드린 다음에 독도 책을 가지고 저만의 교재를 제작하기 시작했고요. 어, 그 교재를 가지고 일, 삼 주에 수업을 하고 그다음에 이, 사 주는 독도에 나와 있는 워크지를 가지고 수업을 했어요. 그래서 그 전에는 한 달에 책을 두 권 읽었다면 지금은 기본 책 두 권에다가 어, 패드를 이용한 수업을 통해서 더 많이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책을 더 많이 읽게 되었죠.
아.
어.
어.
저희는 어, 다음 달 책이 먼저 이 주 전에 나가거든요. 그러면 친구들이 그 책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읽어오는 걸로 약속을 하고 책을 집으로 보내는 거예요. 근데 그 책 선정을 이제 독도책 안에서 선정을 하고 있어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책을 보내면 친구들이 그 책을 읽어오고 학원에 오면 어, 제가 만든 워크지를 통해서 독서 퀴즈를 하고 그다음 발문을 통해서 책 내용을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그다음에 글쓰기.
하기 전에 친구들과 토론하고 글쓰기를 하고 있어요.
음. 진행.
저희는 주 일 회 구십 분 수업이에요. 어, 책을 미리 읽어오기 때문에 소화를 해내고요.
음.
그 다음에 이, 사 주는 학원에 와서 책을 읽는데 친구들에 따라서 속도가 좀 다르니까 그것도 좀 조절해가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저학년이 들어와서 수업하기에 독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재미있는 책들이 많고, 어, 책 내용이 좋다 보니까 친구들 집에서도 쉽게 책을 읽더라고요.
음.
그래서 네네, 저학년을 다음 해에는 받으려고 하고 있어요.
아, 네네네. 네.
네. 친구들 많이 신기해.
어떤 부분을 신기했어요?
어, 독서 성향 검사할 때, 네, 네, 본인들의 성향이 나오니까 그런 것들을 신기해하고 또 추천 도서가 다 다르잖아요. 어, 너는 이게 나왔어, 난 이게 나왔는데 뭐 이렇게 하는 부분도 굉장히 신기해하고 그리고 그 동영상, 시사 동영, 네, 괭이갈매기 그 부분도 굉장히 친구들 좋아하더라고요.
맞아요. 어. 갱이갈매기.
굉장히 동영상 퀄리티가 높아서 내용이 너무 좋아서 저도 몰랐던 부분을 알게 되는 것 같고 그때그때 시사에 맞춰서 정보를 주는 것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런 거를 제가 좀 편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원장님께서.
네네. 어, 전자책에 대한 좀 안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학생들 수업하다 보면 패드를 가지고 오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패드로 수업하고 패드로 교재를 안 가지고 왔으면 찍어가지고 거기에 필기를 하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 이거는 따라가야 되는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저도 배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어, 오히려 학생들은 받아들일 때 훨씬 더 쉽게 그냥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친구에 따라서 좀 다른데 어떤 친구는 눈이 아프다고 종이책을 선호, 네, 선호하기도 하는데 또 이렇게 귀차니즘이 심한 친구들은 어, 전자책 읽으면 돼요, 선생님 이렇게 하고 전자책을 읽는 편이에요.
아, 일부는. 어.
근데 보통 비율로 따지면 뭐 삼 대 이 정도? 오히려 전자책이 더 많아요. 예전부터 저만의 교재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은 좀 해왔는데 그게 굉장히 어려웠던 게 뭐냐면 선정도서를 어, 제가 학년별에 맞춰서 선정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근데 독도에서는 교과 연계된 도서들이 다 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좀 주제, 어, 깊이 좀 공부할 만한 주제가 있는 것은 어, 제가 선정을 할 수 있었죠.
음. <gasps>
독서, 토론, 논술까지, 글까지, 어, 글까지 다 써야 완벽한 독서, 토론, 논술이라고 될 수 있어요.
논술. 그
독도를 만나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었죠.
아.
최근에 제가 어, 카톡 프사에 올린 글이 있는데 패러디하기, 시를 패러디하는 육 학년 친구들 워크지가 있었는데 굉장히 재밌고 신선했어요. 생각지도 못한 글이 나왔고 아이들이 생각보다 어, 창의적이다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죠. 아이들한테 자, 패러디 해봐. 패러디는 이런 거야. 이렇게 해봐. 라고 하면 아이들은 해낼 수가 없는데 이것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과정을 거쳐서 이 안에 패러디를 넣어봐 라고 했을 때는 아이들이 훨씬 쉽게 접근을 하는 거죠. 당연히 어렸을 때부터 책을 <laughs> 많이 어머님들이 읽혀주시잖아요. 저희 상담하셨던 어머님 중에 한 분이 어, 그러면 학원을 도대체 언제까지 다녀야 되나 이거를 질문을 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대답을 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왜냐면 어머니 계속 다녀야죠 하면 제가 너무 이렇게 어, 영업을 하는 것 같은, 네, 하는 느낌이 들었는데 어, 그 학년에 맞는 책을 읽어야 하고 책을 읽으면 독후 활동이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활동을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다면 학원을 굳이 다니지 않아도 상관이 없어요.
그렇죠. 운영자로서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저도 운동을 다닐 때 어, 학원 운동을 안 다니고 그냥 집에서 홈트레이닝 한번 해봐야지 했는데 그게 사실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거든요. 아, 그래서 어른들도 책을 읽고 싶으면 뭐 독서 모임에 나간다던가 어, 이런 활동을 하는 것처럼 아이들도 굳이 학원을 다닌다는 느낌보다는 내가 독서 클럽을 나간다라는 생각으로 어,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을 때까지는 다니지, 다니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시작은 당연히 빠르면 좋고 어, 어른이 돼서도 책을 읽어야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활동들은 꾸준히 계속 이어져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제 안에서는 그 논술이라던가 이런 게 학교 교과 국어랑 연결이 다 되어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음, 어머님들한테 상담할 때 저는 중고등학교 국어까지 수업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논술을 배우지만 지향점은 그래도 국어에, 어, 중고등학교 국어까지 연결이 되는 지향점을 두고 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은연중에 제가 그런 것들이 학생들한테 이제 지도가 되겠죠, 아무래도. 네, 그래서 음, 제가 고등학생들 수업을 하다 보면 음, 어떤 친구가 성적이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네네.
분명 시작점은 똑같았는데 어떤 친구랑 어떤 친구는 똑같이 어, 수업을 하는데도 어떤 친구는 성적이 빨리 오르고 어떤 친구는 어, 노력한 거에 비해서 성적이 오르지 않은 친구들이 있거든요.
음.
그런 친구들을 이유를 찾아보면 어릴 때 읽었던 독서량의 차이, 음, 독후 활동의 차이가 분명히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릴 때 제가 어, 이 친구들을 고등학교까지 지도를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지도를 하게 된다면 어릴 때 제가 책을 많이 읽혀주고 어, 독후 활동을 열심히 시켜주면 이 친구들이 편하게 입시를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어요.
음.
독도 모든 책에 저의 워크지를 만드는 게 당분간은 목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어떤 책을 선택해도 어, 저와 함께 수업할 수 있도록, 깊이 있게 수업할 수 있도록 준비를 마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제가 이제 원하는 것은 어, 지금 초등에 머물러 있지만 중등, 뭐 고등 이렇게 확장되어 가는 음, 선정도서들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음,
어, 워크지도 좀 더 깊이 있게 어, 그리고 사회적인 문제도 많이 다룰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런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